와, 이거 진짜, 와, 이거 어떡해. 와, 이씨, 이거 내 차였으면 나 진짜 불질렀다 오늘 여기. 아! 팔 아파! 아씨, 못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어! 어! 왜 그래? 왜 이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어! 어! 왜 그래? 왜 이래요? 어, 왜 이래? 미쳤어! 어, 왜 이래? 미쳤어! 왜 이래요? 어머. 왜 이래?
이거 내 차인데 이거.
왜 이래? 왜 이래요? 왜? 왜 그러는 거예요? 왜 대체?
오늘 리뷰하실 제품은 컴파운드입니다.
아, 이것 때문에 지금 이렇게 긁으신 거예요? 안 지워지면 어떻게 하려고? 돈 많아요, 감독님?
이게 내 차인데. 나 진짜 이 정도로 긁을 줄 몰랐네.
와우.
대박인데?
파였어요, 완전히. 와, 이게.
너무 많이 긁었는데 이거.
아, 잘리시겠는데요?
이거 내 차인데.
아니, 오늘 N9초 리뷰가 컴파운드인가 봐요. 이걸로 지우라고요? 안 지워지면 어떡하지? 어떡해. 자, 가겠습니다. 이 촬영 끝을 위해 잘 돌려보도록 할게요. 준비, 떨려. 준비, 아! 아주 빠르게 하나, 둘, 셋! 9초 나오면 9초만 하면 되는. <gasps> 29초? 아, 29초 안에 이걸 어떻게 다 닦아요? 아니, 이거 짜고 걸레에다가 묻히는 데만 한 15초 이상 걸릴 것 같은데. 아, 나 못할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내가 못 닦으면 또 저한테 물어내라 그러는 건 아니겠죠?
Nope.
아이씨, 몰라. 나 그게 몰라. 아, 근데 잠깐만, 이게 왜 3개나 되는 거야? 지금 이게 굵은 흠집 제거제로 29초 안에. 아, 잠깐만. 이거 짜는 것까지는 우리 초를 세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치사하잖아, 그러면. 이게 제가 전에 한번 닦아본 적이 있긴 있거든요. 근데 이 녀석을 여기 직접 대면 안 돼요. 어머머, 직접 대면 어머, 잠깐만. 세기 시작했어. 일단 칠할게요. 일단 칠하고. 자.
정신을 정신을.
잠깐, 아직 타임 29초 정확하게 세주시는 거죠? 아니, 근데 이게 일단은 세차를 한번 싹 다 하고 물기를 닦아야 되지. 지금 비가 계속 온단 말이죠? 일단 제 차가 아니니까 그냥 닦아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자세를. 자, 잠시. 자, <laughs> 어떡해! 못해, 어떡해! 자, 준비, 시작! 이게 고도의 디테일을 요하는 지워져! 지워져! 29초.
아, 이거 너무 세게 긁었어. 잠깐, 잠깐, 잠깐. 몇 초죠? 감독님. 아! 팔 아파! 제가 닦인 것 같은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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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것 같아. 아니, 된 것 같아요. 아니야.
하얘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 자세히 보세요. 보세요. 지금 매끈해요. 아, 근데 잠깐 점점 뭐가 드러나는 것 같아. 이거 원래 있었던 자국이고요.
원래 새 차인데 뭐 원래 가고 있어요.
<laughs> 아, 이 정도면 29초 안에 뭐 완벽하게 해낸 거 아닌가요? Nope. 아씨, 못해. 이거 내가 어떻게 지워. 그냥 센터 가세요. 29초 안에 흠집 제거하기 실패! 그냥 돈 주고 센터 맡기세요. 차 망가집니다. 와, 이씨, 이거 내 차였으면 나 진짜 불질렀다 오늘 여기. <laughs> 센터 가시죠. 공업사 갈까요 지금?
이거 좀 지워질 건데? 이거 제품 나 예전에 더 심한 것도 지웠는데.
아, 진짜요?
안 지워지세요.
<laughs> 안 되죠.
너무 세게 긁은 것 같은데?
보시는 것 같아요.
망했어, 내 차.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내 새끼, 내 새끼, 내 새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물어라, 물어라, 또 물어라. <laughs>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N9.